나는 나는 아 이거 노래 너무 짧아. 근데 아빠한테 불려야지. 어, 먼저
엄마 전화 온다.
꽃피는 잡기장기 잡기장 동백섬은 기잡기장기 잡 봄이 왔고 장지장자작자지그장자그장자그장자그장 돌아서 장지작자짜짜짱 그 사람은 미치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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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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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잊을 수는 없다 했는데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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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지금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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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내 마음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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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차라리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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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모든 것을 잊고 싶어 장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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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장. 다 들었지? 좋았어. 간식이 하나. 참 너도 굉장히 힘든 직업이다. 자, 들었지? 아빠가 중, 중간 다 끊어주고 되게 작게 부른 거야.
꽃피는 동백섬에.